HBC 함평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함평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카메라 출동 시간입니다. 오늘 저는 신광면 소재지와 비교적 가까운 어, 신광면 소재지 위쪽에 있는 소하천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 소하천에는 어, 하천 뚝이 아, 이 정도 제 대략 봤을 때 일 미터 훨씬 넘는 이 높이를 제방을 깎아 내려서 농사를 짓고 있는 현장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어, 까만 멀칭을 지금 해놨는데요. 어, 여기서 대략 어, 약 백 미터 정도 제방을, 한쪽 제방을 다 어, 무너뜨리고 농사를 지었던 어, 곳입니다. 이렇게 제방을 무너뜨리고 농사를 짓는다는 것은 굉장히 이, 위험합니다. 이건 누가 봐도 위험한 일인데, 어, 이 부분을 함평군과 신광면의 함평방송이 제보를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예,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소재지 소하천 바로, 어, 옆에는 또 이런 농로가 있습니다. 이 농로 옆에, 어, 여기서 대략 백여 미터 정도 지금 배추, 쪽파, 뭐 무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농로 바로 옆을 이렇게 파헤쳐서, 어, 밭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, 벌써 지금 농로 옆이 이렇게, 어, 아래쪽이 무너져 내려가고 있습니다. 함평군과 신광면에서는 하루빨리, 어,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을 추적해서 원상복구를 해놓기를 바랍니다. HBC 함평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카메라 출동이었습니다.